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의 쌉가능입니다. 케이비엘 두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케이비엘 두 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경기는 칠 승 십오 패의 수원 케이티 대 십 승 십삼 패의 한국가스공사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케이티는 직전 케이씨씨 원정에서 완패했다. 새롭게 선을 보인 외인 빅 맨 프로스터가 삼 점슛 네 개 포함 삼십일 득점을 뽑아냈고 이두훈과 박지원 등 벤치의 어린 재능들이 잘해줬지만 무득점에 그친 양홍석의 부진이 컸다. 그리고 이 경기부터는 프로스퍼와 함께 뛸 새로운 외인 제로드 존스가 첫 선을 보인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가스공사는 홈에서 에스케이에 역전패하며 삼 연패를 당했다. 일 라운드 부진을 털어내며 이 라운드에 반등의 신호탄을 쐈는데 최근 다시 주춤하고 있다. 일 옵션으로 영입한 은도예가 전혀 활약하지 못하고 있는 데다 정효근과 전현우 등 포워드진의 득점이 줄었다. 이대성과 할로웨이가 분전 중이긴 하지만 안정적인 승수 추가를 위해서는 롤플레이어들의 활약이 필요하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가스공사의 승리를 본다. 케이티는 지난 경기 졸전으로 인해 서동철 감독이 양홍석을 비롯한 주축 선수들을 질타하는 강한 어조의 인터뷰를 했지만 한 경기만에 분위기가 바뀌진 않을 것이다. 또 프로스퍼가 득점력은 좋지만 골밑 수비가 약하기에 가스공사의 할로웨이 상대로 어려운 경기를 할 수 있다. 매치업으로 나설 정성우의 작은 키를 공략할 이대성도 버티는 가스공사가 연패를 먼저 벗어날 것이다. 케이티도 템포를 올릴 것으로 보이기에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한국도로공사, 승, 핸디캡, 한국도로공사, 승, 언더오버, 오버를 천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십삼 승 구 패의 울산모비스 대 십삼 승 십일 패의 서울에스케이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모비스는 주중 경기에서 삼성에 패했다. 연승을 달리며 일 위인 인삼을 추격 중이었는데 하위권 팀에게 덜미를 잡혔다. 아바리엔토스가 최악의 부진 속에 야투율 십일 퍼센트에 그친 것이 결정적 패인이었고 이우석도 부진했다. 그래도 프림이 매 경기 이십 득점 동반 더블더블을 하며 골밑을 장악하고 있고 함지훈과 장재석 등 베테랑의 지원도 빼어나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에스케이는 가스공사 원정을 승리하며 선두권 팀들을 맹추격 중이다. 최준용 복귀 이후 팀이 완전히 상승세로 돌아섰는데 특히 주전 구간의 경기력이 빼어나다. 벤치에서는 최부경과 오재현 등의 득점 지원이 적지만 최성원과 김선형 등이 백코트를 장악하고 있고 워니는 최고의 득점원답게 연일 상대 골밑을 폭격 중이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에스케이의 승리를 본다. 모비스는 프림과 장재석, 함지훈으로 이어지는 리그 최고 수준의 골밑을 보유한 팀이다. 그러나 최준용의 가세로 워니와 최부경 등이 부담을 덜어낸 원정팀 상대로 우위를 점하긴 어렵다. 최근 부진한 모비스 백코트를 압도할 김선형이 경기를 지배할 에스케이가 연승에 성공할 것이다. 에스케이의 템포 푸시 속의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서울 에스케이, 승, 핸디캡, 서울 에스케이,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더블유케이비엘 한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더블유케이비엘 한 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경기는 칠 승 팔 패의 신한은행 대 십 승 오 패의 삼성생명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신한은 지난 경기에서 케이비에 패하며 최근 승패를 반복 중이다. 아직은 플레이오프로 갈 수 있는 리그 사 위지만 박지수가 돌아온 케이비의 추격이 시작됐기에 안심할 상황은 아니다. 때문에 홈에서 최대한 승리를 따내야 하는 입장이다. 우리은행에서 오 번으로 자주 플레이하던 김소니아가 김태연과 함께 뛰며 사 번으로 맹활약 중이기에 골밑 경쟁력이 좋은 팀이다. 이 경기에는 최근 두 경기를 빠졌던 유승희도 복귀할 것으로 보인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삼성생명은 하나원큐의 초반 기세에 다소 고전했지만 승리를 따내며 삼 위 썸과의 승차를 벌렸다. 팀의 초반 구 득점을 모두 책임졌던 강유림이 이십이 득점을 올리며 승리에 앞장섰고 배혜윤이 골밑을 장악했다. 무엇보다 시즌 내내 몸값을 하지 못하며 부진하던 이주연이 적극적인 림어택으로 공격을 이끈 점이 인상적이었는데 키아나 스미스가 리딩에 대한 부담을 앞으로 덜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신한의 승리를 본다. 배혜윤과 이해란, 김단비 등이 나서는 원정팀 골밑 전력이 좋은 건 사실이지만 김태연과 김소니아가 동시에 뛰는 신한의 높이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 또 유승희가 돌아올 것이기에 상대 주득점원인 스미스를 경기 내내 거친 수비로 압박할 수 있다. 홈의 이점도 살릴 신한이 중요한 승리를 챙길 것이다. 두 팀 모두 템포 푸시를 할 것이기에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신한은행, 승, 핸디캡, 신한은행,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의 쌉가능입니다. V리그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V리그 총 두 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경기는 육 승 구 패의 한국전력 대 십 승 오 패의 현대캐피탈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한전은 리그 최하위이자 긴 연패를 당하던 삼성화재에 패하며 연패를 끊어내지 못했다. 가장 이길만한 상대를 만났기에 연패 탈출의 의지가 컸는데 최악의 경기를 했다. 서재덕이 부진을 털어내고 폼을 끌어올리고 있고 임성진도 기대 이상의 모습인데 세터 포지션의 안정감이 떨어진다. 김광국과 이민욱 등이 해줘야 하는데 타이스에게 원블로커 상황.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현대캐피탈은 천적 대한항공 상대로 다시 패하며 상승세를 이어가지 못했다. 일, 이 라운드에서 한 세트도 따내지 못했던 대한항공 상대로 한 세트를 가져가긴 했지만 거기까지였다. 부상을 안고 뜀에도 공수에서 맹활약 중인 주장 전광인이 분전했지만 오레올과 허수봉이 상대 블로커에게 막힌 것이 아쉬웠다. 그래도 대한항공을 제외한 팀들에게는 확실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현캐의 승리를 본다. 한전은 연패 기간 동안 성적도 성적이지만 경기력 부진이 컸다. 타이스가 돌아온 한국 무대에서 잘해주고 있지만 박철우의 폼하락과 더불어 세터와의 호흡 문제도 불거진 상황이다. 올스타전에 G팀 세터로 뽑힌 김명관이 안정감을 보여주고 있고 전광인과 허수봉이 좌우를 가리지 않고 득점을 만들어줄 현캐가 승리할 것이다. 한전도 홈에서 쉽사리 물러서지 않을 것이기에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현대캐피탈, 승, 핸디캡, 한국전력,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영 승 십오 패의 페퍼저축은행 대 육 승 구 패의 지에스칼텍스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페퍼는 개막 이후 전패를 당하며 끝없이 추락 중이다. 이번 올스타전에 M팀의 주전 세터로 선정된 이고은과 G팀의 아웃사이드 히터로 뽑힌 박은서가 있긴 하지만 충분한 경쟁력과는 거리가 먼 모습이다. 이경수 대행이 팀을 맡은 이후 주전 리베로를 문슬기에서 김혜빈으로 교체했고 박사랑의 출전 시간을 늘리는 등 여러가지 자구책을 가동하고 있지만 그리 인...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지에스는 주중 경기에서 김연경의 흥국생명을 다시 제압했다. 어깨 부상 이슈로 경기에 계속 빠졌던 강소휘가 모처럼 돌아와 풀세트를 소화하며 맹활약했고 집중 견제에서 벗어난 모마의 공격도 잘 들어갔다. 그간 부상과 부진 등으로 지에스다운 경기를 하지 못했는데 이제 차상현 감독과 팬들이 원하는 경기를 할 수 있게 됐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지에스의 승리를 본다. 이고은과 이한비의 분전에도 페퍼는 다른 팀들과의 전력 격차가 크다. 니아 리드는 기술이 좋은 선수지만 모마나 야스민처럼 스파이크에 힘을 실어주지 못하고 있다. 강소휘가 건강하게 돌아와 모마와 쌍포를 가동할 것이고 안혜진의 안정적인 볼배급이 있을 지에스가 연승에 성공할 것이다. 지에스의 완승 속의 언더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지에스칼텍스, 승, 핸디캡, 지에스칼텍스, 승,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시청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모든 스포츠 분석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경기 일정과 경기 분석 프리뷰 및 추천 배팅으로 만나겠습니다. 이상 모든 스포츠 분석이 가능한 쌉가능이었습니다.